안녕하세요. 골프 읽어주는 남자 골팝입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 캐나다에서 골프 관련 직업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또한 워킹 홀리데이로 골프장에 취업을 원하는 영건들에게서까지도 연락을 받았었고요. 그때마다 정답을 드리기 정말 어려운 질문들이었습니다. 단편적으로 거기보다 여기가, 여기보다 거기가 좋다는 식의 답변을 얻기 원하지만 사실 그렇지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에피소드는요, 캐나다에서의 골프 관련 취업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곳에서 일을 하려면 Residence Status가 꼭 필요합니다. 영주권이 됐던 취업비자이든 정당하게 돈을 벌고 세금을 낼 수 있는 조건이 되어야만 여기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취업을 하고 나서 취업비자를 득해서 캐나다 생활을 시작하기를 원하지만 특히 골프 쪽은 취업비자를 얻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먼저 북미에서 골프 일을 하시려면 한국의 골프 문화와 전혀 다른 이곳의 골프 문화에 대한 적극적인 이해가 정말 필요합니다. 하나 예를 들면 이곳 골프 코스의 오전 풍경은 직접 풀카트를 밀고 플레이하는 retire한 어르신들이 대부분입니다. 골프장 역시 이런 은퇴하신 분들이 없으면 운영이 어렵고요. 한국에서의 골프 문화와는 다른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기에 골프는 그저 가성비 좋은 스포츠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 보니 골프라는 것에 많은 비용을 투자해서 나를 가꾸고 꾸미는 것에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즐기는 것뿐입니다. 한국처럼 다이나믹하고 클래식한 귀족놀이와 같은 골프와는 전혀 다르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골프 관련 잡의 환경인데요. 특히 이곳 북미는 밀레니엄 이후 베이비 부머 세대의 은퇴로 골프 산업은 쇠퇴기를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의 골프 관련 직업군은 거의 대부분 골프 코스이고 그 밖에 골프 관련 단체나 골프샵의 취업, 그리고 골프 티칭들입니다. 지난해 코로나 팬데믹으로 골프가 호황을 누리면서 골프 수요가 늘어나기는 했지만 그것은 외적인 모습이고 실질적으로는 골프장의 취업 인력은 지난해만 해도 70% 이상 줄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골프장의 식당, 라운지, 골프샵 등 모든 서비스들의 영업이 제한되다 보니까 직원을 대폭 줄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올 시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보다 3배 이상 많은 골프 코스를 가지고 있는 캐나다라고 해서 일할 곳도 많다고 생각하지만 코로나 이후 상황은 더 어려워졌습니다. 이곳 골프 코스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80%는 minimum wage를 받는 6개월짜리 계절별 잡입니다. 그들은 6개월 일을 하고 긴긴 겨울 시즌에는 two job을 하든지 아니면 고용보험을 받기도 합니다. 보통 골프장에서 받는 minimum wage가 5불에서 18불 정도이니까 이곳에서는 가능할 수 있는 일입니다. 저 역시 똑같은 조건으로 골프장 two job을 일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일을 하다 보면 매니저나 상급자라고 할지라도 인간적인 면에서는 동등한 조건으로 일할 수 있다는 것이 돈으로 대신할 수 없는 가장 값진 것만은 분명합니다. 가끔은 온라인상에서 이곳 캐나다의 골프 관련 취업이나 연봉 등을 환상적으로 보여주는 곳이 있는데 현실은 그렇게 녹록치 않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 다음 한국에서의 프로 경력으로 레슨을 하면서 main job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요. 골프 교습으로 수입을 얻는 프로들은 한국도 그렇겠지만 이곳에서도 치열한 경쟁으로 고정 수입을 갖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Two job이나 side job으로 생각한다면 it's okay. 그리고 main job으로 할 만큼 한인 커뮤니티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역시 이것도 골프를 좋아했던 베이비 부머들의 은퇴가 한 가지 이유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내 스펙만 생각하고 오셨다가는 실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멋진 프로필을 가진 많은 한국의 프로들이 이곳에 적응하지 못하고 다시 돌아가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네트워크입니다. 이것이 이곳에 사는 이민자들의 발목을 잡는 가장 중요한 것인데요. 어디에 살던 혈연, 지연, 학연이 없다는 것은 정말 불리합니다. 어차피 못하는 영어야 골프라는 특수성으로 때울 수 있지만 나를 밀어주고 끌어주는 네트워크가 없이는 앞으로 나가는 것조차 정말 힘든 것이 골프 마켓입니다. 골프장에서 안정적으로 레슨이나 비즈니스를 하려고 해도 결국 네트워크 없이는 조직에 입성하는 것조차 쉽지 않고 그나마 경쟁에서 살아남기는 더더욱 어려웠습니다. 오랜 동안 이곳에서 비즈니스를 하다 보니 그런 네트워크는 하루아침에 결코 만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사람이 사는 것은 어디나 똑같습니다. 이곳은 내가 한 만큼 이익이 꼭 돌아오는 정직한 곳입니다. 그리고 천천히 오래오래 시간이 필요한 곳입니다. 꼭 하시고자 한다면 부딪히고 겪어봐야 합니다. 누구나 스스로 겪어보지 않고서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오늘은 캐나다에서 골프 관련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도움되는 답변을 정리해 봤습니다. 현재 가장 좋은 방법은요, 이곳 골프 전문 대학에 입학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골프 마켓에 네트워크도 만들고 졸업을 하시고 나면 취업은 물론 취업 비자도 얻을 수 있고요. 그것을 통해서 영주권도 가능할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좋은 경력이나 자격증이 있다면 많은 어드밴티지도 가능합니다. 골프 전문대학에 대한 정보는 지난 영상에서 토론토의 골프 전문대학 세 곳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짧은 글로 캐나다의 골프를 모두 설명드리긴 어렵지만 어느 정도 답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캐나다에서 골프 관련 취업 등을 궁금해하시는 더 많은 한국의 골퍼분들이 이 영상을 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미치도록 골프가 좋고 새로운 곳에서 골프를 하고 싶다면 언제든 어디서든 도전해 보실 것을 강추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캐나다에서 골프 비즈니스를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서 그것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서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멋진 골프 사장 되시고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십시오. 골프 읽어주는 남자 골팝이었습니다.